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전문점 대구 준커스텀입니다. 이번 작업은 이천이십사 년 브레이크아웃의 지킬 가변 머플러 장착 영상입니다. 먼저 순정 머플러를 탈거합니다. 지킬 가변 머플러에 산소 센서를 이식한 뒤 바이크에 장착합니다. 그리고 버튼 배선 장착을 위해 연료 탱크를 탈거합니다. 작업이 끝난 뒤 시동 걸기 전에 머플러 안쪽에서 가변 배기 작동 영상을 보겠습니다. 지킬 가변 머플러는 삼 단계로 소리가 조절이 되며 합법적인 머플러 중 가장 큰 배기음을 자랑합니다. 지킬 가변은 준커스텀과 상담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